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은 이 로드리게스를 이용해서 이 붙어있는 형태가 아니고 일적구가 테이블에 떨어진 경우, 그 다음에 내공이 기울기가 생겼을 때, 길게 보낼 때, 짧게 보낼 때 어떤 속도랑 어떤 느낌을 차야 되는지 이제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지난 시간에 로드리게스 기본적인 내용을 배워봤어요.
네.
오늘은 어, 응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응용. 응용이라기보다 이제 공은 항상 저쪽에 붙어 있질 않잖아요.
네.
그럼 지금 만약에 이런 공이 있다고 했을 때 이런 공을 몇 칸이냐고 이렇게 할 때 보면 보세요.
네. 네.
지금 하나, 둘, 세 칸이죠. 얘가 있는 자리, 그죠?
네.
여기서 한 칸 벌어져 있잖아요.
벌어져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네 칸을 읽기도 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칸이라고 봐요.
음.
네.
아, 그럼 조금, 음, 네.
근데 무조건 그렇게 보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들 많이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고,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갖다가 이 공을 얇게 컨트롤한다 그러면 네 칸이 아닌 거예요.
음. 네, 네.
세 칸 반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공을 갖다가 이 내가 어느, 어느 정도 두께를 칠 건지를 먼저 정해놓고 출발점을 정하는 거예요.
아,
그럼 이 상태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너무 얇은 두께를 치면 이렇게 갖고 저 잘못하면 키스 날 수가 있고 어렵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한 절반 정도 두께를 치면 공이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절반 정도 두께를 친다 그러면 대충 사십오 도가 분리가 되면은 출발이 한 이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갖다가 하나, 둘, 셋, 네 칸이라고 보면 돼요. 그죠?
네. 네.
여기 출발할 거니까. 그러면 네 칸이니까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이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요거.
그죠?
네.
그러면, 하나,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출발점은 대신에 아까는 여기서부터 했는데 거기서부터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서 출발하니까 여기서부터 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할 거니까. 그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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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는 저기서 봤는데 그러면 네.
봤는데 공이 맞고 저길로 가니까.
그렇죠. 출발점이 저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그렇죠. 네 개. 그럼 네 개예요.
그러면 무회전 반두께.
그러면 무회전 반두께, 무회전 반두께 쳐도 돼요.
어,
무회전 반두께를 쳐, 쳐도 되는데 무회전을 치면은 회전력이 없으면 공이 덜 굴르기 때문에 예.
저까지 가기 힘들 수 있어요?
어, 근데 힘들진 않아요. 음. 무회전 반두께로만 친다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아, 근데 얘는 상단을 써도 돼요? 이거는?
어, 많은 상단은 별로 안 좋아요. 지금도 그냥 근데 이 상태에서 공이 이 일적구가
아, 네.
이 테이블 근처에 있게 되면 상단을 치게 되면서 변화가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좀 떨어졌을 때는 뭐 아주 높은 상단 아니면 큰 문제는 없어요.
네. 아, 문제 없어요.
이 상태에서.
네.
그러면 한 중상단 정도에서 무회전을 쳐도 되고 화면에 삼두께 원팁으로 맞춰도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삼두께 원팁으로 한번 쳐보세요.
네. 삼두께 원티.
팔이 이렇게 너무 좁잖아요. 똑바로 가야 되는데.
제발 맞아.
맞고 들어갔죠? 힘이, 힘이 너무 없는데.
네. 네.
<laughs> 자, 방금 전과 이제 똑같은 배치인데 여기서 출발한다 그러면 아까는 네 개였는데 기울기 하나가, 하나가 하나 반이 되면서 다섯 개 반이 됐죠.
네. 네 개였는데. 반, 다섯 개 반.
다섯 개 반이 됐는데 실제로 뭐냐면 이 다섯 개 반이 아닌 게 출발이 여기가 아니고 사실은 이쯤 될 거예요. 이제 이쯤. 그죠?
네.
얘가 왜냐하면 여기까지 안 끌을 거니까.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반개를 대충 상쇄시킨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그냥 아, 얘는 다섯 개구나. 그죠?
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섯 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투 팁 삼분의
자, 너무 얇은 두께를 치면 잘 안 끌리죠, 지금. 그죠? 잘 안 끌린단 말이에요. 너무 얇은 두께를 치면은.
아, 아.
그러면 더 반 두께 무회전을 치기는 조금 회전량이 너무, 아, 반 두께 원팁 회전량이 너무 적어요.
적어서.
그러면 자, 팔분의 삼 두께 투 팁이에요.
이게 투 팁.
이 상태에서. 자, 삼 두께 중간 two tip을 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면
음.
지금 약간 짧은 형태로 갔는데 그냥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러면 얘네들이 <clears throat> 공이 이적구 위치니까 벌써 바뀌니까 벌써 헷갈리죠. 자, 이 경우에는
근데 여기, 여기에 맞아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게 가도 돼요.
네.
그렇게 가도 되는데
그래서 세, 네 개로 계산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 네 개로 계산이 되죠. 네 개로 계산해서 일로 보내도 돼요.
네. 네.
근데, 근데 만약에 직접 맞춰야 되겠다. 그럼 몇 칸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칸이면 어떻게 되죠? 이 정도죠. 이 정도. 이 정도.
네, 반이니까.
이 정도. 응. 자, 그러면 자, 가는지 안 가는지 쳐볼게요.
오, 가네요?
그죠?
음.
자, 길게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길게 칠 때는 보통 로드리게스 시스템 잘 치진 않는데 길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 네. 음, 되네요.
그럼 방금 전에 이제 길게는 이제 저쪽으로 보내면 됐었고, 아까 그냥 좀 짧게, 짧게 보내면은 이 상태에서 여기를 향해 들어가면, 어, 원래는 이제 여기 가야 되는데 조금 짧을 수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얘가 조금 한 반 포인트 정도 더 보내는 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요 네 칸 갈 거를 조금 더 가는 느낌으로 회전을, 어, 이 두께, 팁보다 조금 더 많은 두께를 줘볼게요.
네. 음,
자, 제가 조금 더 앞쪽에 맞췄죠. 그죠? 네.
네.
그랬더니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지점을 보내는 거는 조금 이제 감각이 쌓여야 돼요. 이런 공이 있다고 했을 때 다 쭉 계산해 볼게요.
네.
여기서 출발이 이쯤 되겠죠. 맞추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반.
둘, 둘, 셋.
넷 반에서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한 칸이 있죠.
네.
그럼 다섯 반이에요. 다섯 반.
다섯 반.
그러면 자, 삼 두께 이 점 오 팁으로 칠 거예요. 삼 두께 이 점 오 팁.
이 점 오 팁.
그러면 여기를 맞고 정확히 갔죠.
네.
이런 형태의 이제 배치가 있을 때 지금 이 공을 쳐갖고 저기로 보내려면 공이 일로 들어와야 돼요, 지금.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상태가 여기서 여기쯤 맞고 출발하겠죠.
네.
하나, 둘, 셋, 넷, 기울기 두 개, 다섯, 여섯.
길게 두- 다- 여섯 개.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사두께 투팁을 치거나 삼두께 쓰리팁을 치거나 해야 되죠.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마 사두께 투팁을 칠 것 같아요. 그러면 사두께 투팁을 놓은 상태에서 갈 때 여기서 투팁을 맞춰갖고 저까지 가려면 속도를 딱 쳐갖고 이렇게 맞춰갖고 갔어요. 그죠?
네.
그럼 가겠죠. 저쪽으로. 저 길로 오니까.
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보세요.
네.
여기가 이걸 굉장히 이게 예민하게 요, 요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럼 두께를 조금 빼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보다 방금 사두께 투팁처럼 저렇게 갔잖아요.
네.
지금. 그죠?
네.
사두께 투팁을 당점을 살짝 올려갖고 느리게 치면 한 포인트가 짧아지는 거예요. 보세요.
아, 음.
정확히 한 포인트 짧아졌죠.
네.
그러니까 이 상태가 이 로드리게스를 칠 때는 얘가 정확하게 보낼 때는 당점을 낮춘 상태에서 약간 찌르듯이 빠르게 보내는 거고, 당점을 살짝 높이면 공이 약간 꺾이거나 이 공의 성질이 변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속도까지 늦춰놓으면 공이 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 포인트 정도는 거의 같은 계산에서 내가 치기 쉬운 두께 정도의 같은 회전에서 속도만 늦춰놔도 짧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자, 오늘은 이제 옆돌리기 로드리게스는 이제 다 배웠어요. 이제 이 공은 다 칠 수 있겠죠.
네. 조금 어려웠어요.
네.
이거 응용은 조금 어렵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정도면은 사실 오늘 쳤던 배치는 다 쉬운 공이란 말이에요.
아, 네.
왜냐하면 이적구가 확률 좋은데 다 놓고 쳤잖아요, 지금요. 근데 실제로 경기를 하다 보면 이적구는 다 공에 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려면 훨씬 더 어려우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쉽게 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아까도 얘기, 끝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속도가 일정한 이, 이 시스템대로 하는 속도, 그 속도가 정해져 있어야지 느리게 빠르게를 따라갖고 공을 조금씩 더 보내고 덜 보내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어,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고 감각적인 부분이 돼야지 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되겠죠.
네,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예, 이, 제가 오늘 또 이제 구독자분들 전화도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제 언니당구가 여태까지 이제 천 명이 넘어가면서 이제 예, 슬슬 구독자분들 좀 늘어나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